어, 제곱근의 대소 관계를 비교하는 거 이 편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실수의 비교인데 이 실수를 잠깐 얘기를 하면 어, 우리가 보통 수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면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지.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실수가 있으면 이 실수는 전체 유리수하고 뭐로 나누죠? 무리수로 나누죠. 무리수. 이렇게. <clears throat> 유리수 안에는 뭐가 있냐면 정수가 있지. 정수. 정수, 요거는 정수가 아닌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어. <clears throat> 이 정수 안에는 또 뭐가 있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자연수. 자연수가 있고 영이 있고 음의 정수가 있지. 이 자연수는 양의 정수야. 이 수의 관계를 정확하게 아, 알고 계셔야 돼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 숫자가 어떤 것들이냐면 얘 같은 경우는 뭐 일, 이, 삼 이런 것들. 영은 영이지. 영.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런 것들이죠. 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어, 뭐, 뭐 삼분의 일 뭐 이런 거, 어? 마이너스 뭐 영 점 오칠 뭐 이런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에 중이 때 배운, 중이 때 배운 뭐도 있냐면 순환소수도 있습니다. 삼 점 칠 땡 이런 거, 이런 거. 순환소수. 순환소수도 뭐죠? 순환소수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죠. 유리수. 얘는 무리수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유리수지. 응? 응. 그 다음에 이 무리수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게 파이가 있지. 파이. 응? 어, 플러스 뭐 마이너스 루트 이, 뭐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뭐 루트 사. 얘는 아니죠? 얘는 아니야. 얘는 바꾸면 플러스 이가 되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됩니까? 뭐 자연수가 되죠. 그죠? 얘는 아니야. 뭐 플러스 오, 뭐 루트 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무리수에 해당되는 거지. 그지? 이런 것들 중에 뭐가 또 있냐면 이런 게 있어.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뭐 일 플러스 루트 삼, 얘는 얘는 여, 여기서 이렇게 가려보면 얘는 뭐야? 자연수지. 얘는 무리수잖아. 그지? 그럼 이 전체는 뭐가 될까요? 무리수가 됩니다. 무리수. 자, 수의 분류를 좀 봤죠? 그럼 이런, 이러한 실수들의, 이 전체 실수들의 대소관계를 비교할 거야. 대소관계를. 간단, 자, 이걸 하기 전에, 어, 일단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이런 수직선에다가, 수직선에, 어, 여기 영이 있고, 여기가 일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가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고, 마이너스 이가 있어. 여기에 사각형으로 내가 이렇게 일짜리 반지름을 가지는 정사각형으로 뭘 가지냐, 그리냐면, 정사각형 하나 그릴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 길이는 얼마죠? 일이죠? 요 길이도 일이지? 일. 그런데 요 대각선은 얼마입니까? 이 대각선. 대각선 얼마죠? 이거 우리 피타고라스 배우지 않았니? 피타고라스. 자, 복습 한번 해볼까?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은 씨제곱이지. 이렇게. 근데 요거 직각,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일이고 여기가 여기 씨라고 하자. 이렇게. 여기 A, 이 B. 이렇게. 그러면 결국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 대각선이기 때문에 대각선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은 뭐가 되니? 씨의 제곱이 되지? 씨의 제곱. 그러므로 씨의 제곱이 이가 돼. 그럼 씨는 뭘까? 씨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지. 근데 여기서 길이잖아, 길이. 길이니까 뭐가 되니? 씨가 루트 이가 되겠지. 자, 요 길이 루트 이야. 요 길이는 루트 이. 자, 요거 루트 이. 근데 이 길이를, 요, 요 길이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요렇게 내려봅니다. 요렇게. 이걸 가지고 뭘 그리냐면, 요 길이를 가지고, 어? 이렇게 원을 그리는 거죠. 원. 이렇게. 요 반지름, 요걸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원을 그려. 그러면 요 길이도 루트 이고, 요 길이도 얼마가 되니? 루트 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 좌표가 뭐가 되냐? 영에서 시작했지? 여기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루트 이. 아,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뭘 할 수 있어? 아, 이 루트 이는, 루트 이는 일보다는 크고, 얼마보다는 작다? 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런 것도 일종의 뭐냐면, 뭐야? 대소관계죠. 대소관계. 응? 음. 자, 다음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미리 어, 뭘 하나 그려놨냐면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의 어, 박스를 하나 그려놨습니다. 어, 요 한 칸이 일이죠? 요 한 칸 일이야. 이렇게. 두 칸이니까 이거 얼마가 되니? 그치. 여기 두 칸이니까 이겠지. 요 길이가 이가 되는 거야. 이. 이렇게. 그러면 정사각형 모양이지. 정사각형. 아, 마찬가지야. 얘도 자, 이 상태에서 음, 대각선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대각선을 그려본다. 그럼 이 대각선 길이는, 자, 이 대각선 길이는 어떻게 될까? 도대체. 여기가 이고 여기도 이지. 이렇게 이. 어? 그럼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면 여기 직각이니까 어? 어. 여기를 x라고 하자. 이렇게 x의 제곱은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되지. 이게 얼마니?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얼마? 팔이지? 팔. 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이 되죠. 여기서. 그죠? 그러면 이렇게 마찬가지 똑같은 방법으로 얘를 이렇게 내리는 거지. 이렇게. 여기 어디? 루트 얼마? 팔이 되겠죠. 루트 팔. 됐니? 그럼 요때 좌표가 루트 팔이 아니라, 그지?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길이가 루트 팔인 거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루트 팔. 그럼 이 좌표는 도대체 얼마가 될까? 자, 여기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시작점을 봐야 됩니다. 시작점. 여기가 시작점이죠? 시작점에서부터 얼마를 봤어? 여기 루트 팔 왔지? 그지? 그러니까 이 좌표는 일 플러스 얼마? 루트 팔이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좌표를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건 나중에 이렇게 쓸 수 있죠? 루트 팔은 루트 사 곱하기 이이기 때문에 얘가 루트 사 곱하기 루트 이가 되니까 얘가 이죠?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실제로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때 좌표는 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또 뭘 알 수 있느냐? 어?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clears throat> 굉장히 중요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일 플러스 루트 이는 뭐보다는 삼보다는 어때? 크죠? 당연히 이보다도 크고, 어? 당연히 이보다 크고. 그러니까 우리가 만일에 이런 대소관계가 나왔을 때 여기서 만일에 삼하고 일 플러스 이 루트 이하고 누가 크냐, 어? 이렇게 물어보면 얘가 훨씬 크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도형으로, 이런 도형으로 우리가 뭘 찾을 수 있냐면 이런 대소관계를 찾을 수가 있어. 근데 할 때마다 이 도형을 그릴 수는 없지. 그지? 할 때마다 그릴 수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다른 방법을. 응? 자, 그러면 이 대소관계를 찾을 때 이건 이제 다른 방법으로 푸는 방법인데, 사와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누가 큰가, 이걸 한번 비교해 봅시다. 해봅시다. <clears throat> 대소관계를 어, 해결할 때는 어, 어떤 수에서 어떤 수를 무조건 뺍니다. 뺄 때 반드시 여기 가로 쳐야 되죠. 이렇게 가로 쳐야 돼. 빼. 빼면, 빼서 얘가 양수가 나오느냐 음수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대소관계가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빼니까 삼 어떻게 되죠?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지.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지. 이렇게. 맞죠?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했지만 루트 이는 어디와 어디 사이지? 이 루트 이는 일과 일과 얼마 사이야? 이 사이죠? 이 사이. 그럼 결국에는 일보다 누가 크다는 거야? 뒤에 루트 이가 크다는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러면 얘는 전체가 뭐가 될까? 마이너스가 되겠지. 마이너스. 이렇게 음수가 된다고. 그럼 여기서 얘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얘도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결국 누가 크다? 얘가 크다는 거야. 얘가. 이렇게 풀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요것만 판단하면 되죠. 요것만. 참고로 자, 수직선에서 이게 영이죠. 여기 일이고 여기 이인데 좀 더 그려볼까? <clears throat> 자, 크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다. 그러면 어, 루트 영은 영이죠. 루트 일은 일입니다. 그죠? 예. 그지? 이가 되려면 이가 되려면 루트 사가 되지. 삼이 되려면 얼마가 될까? 루트 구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수, 이 사이에 있는 수, 루트, 여기가 루트 이, 여기가 루트 일이고 여기 루트 사니까 루트 이가 여기 있을 거고, 루트 삼이 여기 있을 거고, 루트 사가 여기 있으니까 이 사이에 루트 오, 루트 육, 루트 칠, 루트 팔이 여기 쭉 다 들어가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소관계를 이해해야지. 그지? 됐죠? 됐죠? 이렇게 대소관계를 풀면 됩니다. 자, 이 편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